기하 안 왔니? 기하야!
안녕하세요.
헐.
아유, 안녕하세요.
아니 또 뭐 이런 걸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장기하 얼굴들의 장기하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오늘 좀 의상이 겹치는 거 아니에요?
그리고 좀 갈아입고 오시면 어때요? 제가 이거 꼭 입고 싶어가지고.
아이고. 펴보면 얼굴이 그냥 귀찮아서 박은 스타일인데요?
뭘 또 귀찮아서 봐. <laughs> 뭐라도 좀 안 좋게 말씀해 보시려고.
<laughs> 자, 우리 요리하면서 하죠. 기하 씨는 원래 이렇게 좀 맛있는 거 좋아하잖아요. 사실 오늘 기하 씨 모신 이유가 이 친구가 거짓말을 안 해요.
네, 맛있는 거 진짜 좋아하죠.
그러니까 맛있으면 맛있다, 맛없으면 맛있다. 이 음악이 어떠냐고 그러면 좋으면 좋다, 싫으면 싫다. 그래서 우리 주위에 있는 뮤지션들이 이 친구한테 음악을 잘 안 들려주려고 그래요.
<laughs> 정말 마음의 준비가 됐을 때, 이제 자신감 있을 때 저한테 이제 들려주시는.
<laughs> 그렇죠.
네, 그렇죠.
이적 씨가 들려줬었나요?
적용 이번에는 안 들려줬던 것 같은데요?
안 들려줬지.
지난 앨범 때는 등산 가면서 들려줬었는데.
아, 맞다. 그러니까 오늘 장기하 씨 말은 정말 믿어도 되기 때문에 사실 좀 사뭇 긴장이 되네요, 저도. 그래서 양파를 이렇게 비스듬히 잘랐나? <laughs> 이거 한번 썰어봐요, 한번. 예, 이런 걸 시켜야지. 한번.